음. 밥알이 몇 개고? 다섯 시 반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제가 올 여름에 일본 갈 때 되게 한산했거든요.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이 새벽에. 아, 좋다. 이 공항 냄새. 특유의 이 공항 냄새. 짐을 붙이고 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새벽에 다섯 시 반인데 사람이, 와, 확실히 여행 경기가 좋아지긴 좋아졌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공항 들어가려고 기다린 줄이에요. 무사히 잘 들어와서 이제 탑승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한 세 시간 전에는 오셔야 돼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와. 아, 이제 비행기를 탑니다. 굉장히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확실히 비자가 없어지고 그 피씨알 검사 그게 없고 이제 비지트 앱이나 삼 차 접종만 하면 되니까 조금 단순해지긴 했습니다. 출발. 아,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나가는 심사를 또 이제 하러 가야죠. 비지트 앱을 깔고 왔어요. 그래서 금방 나갈 것 같은데 또 몰라요. 관광객이 많아가지고. 아, 이게 파랗게 나오니까 그냥 바로 뺐습니다. 이걸 안 해갖고 오신 분들은 뒤에서 계속 서류 작성하고 시간이 꽤 걸려요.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안에 복잡하네, 복잡해. 예? 저거 비지트 재팬 안 하고 왔으면은 엄청 기다릴 뻔했어요. 다 막 미로처럼 막 꼬아, 길을 꼬아놓고 정신없어요, 정신없어요. 이제 아, 우리 엄마 집까지 가는 버스를 타고 이제 교토로 이동합니다. 안 추울 줄 알았더니 좀 쌀쌀하네요. 지금 이제 여기 시간이 아직 남아서 로손 어, 편의점 가가지고 이제 편의점, 여기 일본은 편의점에 먹을 게 참 많잖아요. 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이 딸기 맛. 근데 여러 가지 섞인 거. 이게 너무 좋아요. 맛있어. 음, 커피는 보스.
되게 맛있어요. 전에 애들이랑 아내랑 와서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음, 음, 음. 뭔가 촉촉하면서 새콤하니, 음, 음. 혼자 여행하는데 맨날 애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다니다가 음, 결혼하고 나서 혼자 처음으로 일본을 온 거니까 거의 한 야, 십이 년 만에 혼자 왔네요. 이제 교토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자리가 이렇게 하나 남았어요. 화장실 앞에. 그래도 일본 버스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제 또 한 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어디 에이티엠 大丈夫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우와, 교토에 도착했습니다. 오, 저 교토에서 눈 오는 거 처음 봐요. 눈 와, 눈. 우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왔었는데 눈 오는 걸 처음 봅니다. 야, 날씨가 이게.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엄마다! 엄마! 아, 오츠카레사마 데스. 엄마! 엄마! <laughs> 아이고, 우리 오카상. 이야. 아들을 위해서 잡채밥을 또 준비하셨네?
배고플까봐.
어? 엄마. 와, 우리 엄마. <laughs> 나 눈 처음 봐, 교토에서.
어.
엄마도 이거 메즈라시 아니야?
메즈라시. 왜? 요, 올해는 자주 와.
그지? 올해 자주 와? 날씨가 이게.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무사히. 와루바시. 음, 맛있어.
도착하자마자 일본에서 잡채를 먹을 줄이야.
잡채를 먹을 줄이야. 왜?
아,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이야. 여기가 저희 일본 집입니다. 어휴. 여기는 엄마가 예전에 피부 샵 하던데. 엘리베이터. 오, 되게 좁아요. 그래도 이걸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서 한 네 명? 성인 네 명 타면은 딱 꽉 차는 정도의 크기예요. 자, 좋았습니다. 오, 이게 그거다, 엄마.
거래다, 그다.
일본이 보일러가 없잖아.
어, 그래서 그런 거다.
바닥이 엄청 차가워요. 그래서 일본을 이렇게 만화나 이런 거 보면 고다츠. 아, 겨울에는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그 삼.
이거 하나 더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제 방입니다. 이십 대 때 여기서 생활을 좀 했죠. 아, 그리고 여기 나가면 옥상, 저 공원 이렇게 꼬부랑길 올라가면 옥상. 여기서 우리 엄마가 야채들을 이렇게 키우시고 저녁에는 여기서 이제 여름에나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합니다. 하... 바로 앞이 공원이라 여기서 어릴 때 형이랑 많이 놀았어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laughs> 엄마의 사랑이 담긴 お父さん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おう。
아, お疲れ様です。 아, 오랜만에 집에서 또 이렇게 가족들이랑. 아, 고다츠 사시부리ですね. <laughs> 아, 이 엄마가 준비한 사시미입니다.
와 그러?
네, 마구로 참치
응.
이렇게 와사비를 찍어서. 음! 와, 이게 오키나와의 아구부다? 아구돼지고 그 샤브샤브입니다. 와, 맛있겠다. 음!
美味しい。
달어. 음.
甘い。砂糖入れたぞ。ほら。
이거 설탕 넣은 것 같은데?
うん。
음.
정말 오랜만에 어, 부모님들과 일본식 가정식 식사를 하고 소화도 시킬 겸 교토 가와라 맛집, 어, 가장 지금 붐비는 그 장소까지 아, 좀 뛰어갔다 와 소화도 시키고, 어, 여기가 이렇게 가와라 맛집입니다. 일본에서 교토에서 어, 좀 번화한 곳. 그리고 폰토초 거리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골목골목에 있는 그런 거리예요. 칠 킬로미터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아, 되게 좁아요. 좁은데 이 양쪽 길 일 층에 이렇게 이자카야가 쭉 있어요. 골목골목. 아, 오랜만에 온, 왔는데 바뀐 게 없네요. 여기 골목에 또 이렇게 또, 또 있고. 아, 좋다. 아, 제가 요즘 술을 잘 안 해가지고 보통 어디 딱 들어가서 이제 막 탁 나마비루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게 좁은 골목들 골목들 사이로 아기자기하게 진짜 이자카야들이 많이 있어요. 와, 정말 좁다. 밥을 먹고 와가지고 여기 갓파스시가 그래도 여기 좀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こんにちは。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ノンアルコールですか？はい。 아, 갓파에다가 잎에다가 이렇게 생강, 생강, 초생강 이렇게 올려주시네요. いただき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さび。はい。
そちらに
あ。
わさび中に入ってますよ。
あ、入ってますけど、ちょっともらえますか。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와사비. 와사비가 안에 들어있는데도 저는 조금 더 묻혀서 이렇게 쫙 펴서 음, 음, 녹아요. 음, 밥알이 몇 개고. 예, 그게 생각이 나죠. 맛있어요. 어, 美味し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これはタコですか？
タコです。
あ、タコ。새우. 맛있다. 맛있어요. 살짝 묻혀서. 그래서, 아, 음, 이 밥알이 고솔고솔하니, 음, 맛있습니다. 아, 코가 확 맵네. 와사비가 하나에 확 들어갔어요. 음, 음. 아, そう。韓国で今、俳優やったんですけど、YouTube も一緒にやりますよ。はい。うん。あんまり有名じゃないけど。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よ。美味しいです。はい。
待ってます。
すいません。お、お願いします。はい。
まだこれからどっか行くんですか？
これから家ですね。あ、うちのお母とお父さんが今、一緒にその場所で住んでいますよ。だから遊びに来たんですね。はい。
そうなんですか。
はい。よ、よう来ますわ。
日本語上手もんね。
あ、いや、全然全然。全然全然。大丈夫ですか？はい。いくらですか？さんぜん。
삼천오십팔 엔 나왔습니다. 일본은 동전이 되게 요긴하게 잘 써여서 이렇게 뭐만 갔다 오면 이렇게 항상 잔돈이 많이 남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後で遊びに来ますわ。さよなら。おおきに。あ、もう大丈夫ですよ。 <laughs> 아, 나오니까 여기서 계산을 하시네. 뭐いいですけど. 예. 이해를 주신다고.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名前ですか? 아, 교토에서의 첫날 새벽 네 시부터 나와가지고 하루가 되게 길게, 하루를 되게 길게 썼습니다. 그럼 또 내일은, 어, 또 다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서 빨리 자야겠습니다. 어? 어. 가게를 쳐다보고 있어. 아, 안녕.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바이바이.